현역가왕, 간판, 라이징스타 전유진과 김다현이 같은 장르로 대놓고 실력을 겨루는 운명의 라이벌로 맞붙는다. 이십삼 일 방송되는 현역가왕 구 회에서는 대망의 준결승전 일 라운드에 라이벌전이 펼쳐진다. 치열한 준결승 결정전을 통해 살아남은 십사 인의 현역들이 정통, 올드, 세미, 발라드, 댄스, 국악 등 총 여섯 개의 트로트 장르 중 같은 장르를 고른 상대와 일 대일 맞대결을 벌이는 방식으로 총 이 라운드를 통해 가려진 일 등부터 구 등까지 결승 진출, 하위권 다섯 명은 방출 후보가 되는 또 한 번의 데스매치가 가동된다. 이와 관련 현역가왕 준결승전 일 라운드의 라이벌전에서는 전유진 대 김다현이라는 세기의 라이벌이 댄스 트로트 장르로 맞붙어 역대급 긴장감을 부른다. MC 신동엽은 이번 대결은 온 세상이 통탄할 대결이다라고 외쳤고, 현역들 역시 시청률 나오는 무대라고 말을 보태 기대감을 불지핀다. 그리고 마스터들은 전유진과 김다현 중 한 명을 골라야 하는 비운에 처한 것에 대해 어쩌다 맞대결을 벌이게 된 거냐며 너무 잔인하다, 미치겠다 등 충격적인 반응을 내비쳐 긴장감을 높인다. 이어 김다현은 저희 절대 짠 거 아니고요. 정말 서로 붙기 싫었는데 운명의 장난인 것 같다며 울상을 짓고, 전유진 역시 자진 하차하고 싶었어요라는 속내를 고백, 가장 피하고 싶던 상대와의 맞대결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게 한다. 하지만 김다현은 전유진과의 대결 때마다 패한 것을 언급하며 이번엔 꼭 이기고 싶다라는 의지와 함께 회심의 무기인 꽹과리 맹연습에 돌입하고, 전유진 역시 고등학생이 중학생한테 지면 좀 그렇잖아요 라며 엘지판을 이용한 깜찍한 복고 댄스를 준비한다. 특히 두 사람은 서로의 연습 과정과 리허설을 몰래 체크하고 비장의 무기를 들킬세라 옷 속으로 숨기는 등 견제심을 발동하지만 허술한 속임수 탓에 서로에게 들키고 말아 폭소를 자아낸다. 그런가 하면 준결승전 스페셜 마스터 자격으로 참가한 일본의 국민 가수 마츠자키 시게루는 두 사람에게 이대로 일본의 오 년 톱스타다라고 폭풍 신찬을 건넨다. 또한 시게루가 일본에서 역시 십 대 돌풍이 거세다. 십 대에서 우승자가 나올지도 모른다라는 예언을 전해 현장을 들뜨게 한 것. 전유진과 김다현이라는 걸출한 제목들 중 최후의 미소를 지을 자는 누가 될지, 둘 중 누군가 방출돼 결승행이 좌절되고 말지 긴장감이 고조된다. 제작진은 두 사람 모두 현역가왕에 없어서는 안 될 유력한 결승 후보들이기에 우리조차 의심한 라이벌 대진표였다며 누가 이겨도 기쁘고 누가 져도 안타까울 통탄의 대결을 꼭 지켜보시길 바란다고 전했다.